안녕하세요. 반디티비의 디자이너 젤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작업 속도를 빠르게 해줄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단축키로 마스킹 작업하기입니다. 작업 속도를 올려주는데 한몫 해주었어요. 제 작업 방식은 파츠별로 나눠 마스킹 작업 후 채색을 하는데요. 그러려면 덩어리 덩어리로 나뉘어야 하는데 이 일이 생각보다 고됩니다. 해외 유튜브 문의했던 것을 이제 1, 2년 전에 알게 되어서 시도하게 되었는데요. 작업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을 준비했어요. 우선 작업 환경은 포토샵 CC의 아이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동그라미를 그리고요. 단축키는 W인데 마법봉투를 이용해서 그 동그라미 안을 찍으세요. 그럼 이렇게 영역이 움직이는 게 보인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서 위에 메뉴바에 윈도우를 눌러서 action 창을 클릭해 봅시다. action 창을 보시면 이 파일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서 New Set을 합니다. Name은 확장시키기로 지어볼게요. OK를 누르고요. 이젠 그 옆에 있는 New Action을 눌러볼게요. Name도 역시 확장. 이것은 이제 마음대로 편하신 대로 이름을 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Function 키를 누르면 이게 무엇이냐면 단축키 지정입니다. 단축키는 F1에서 12까지 지정하실 수 있고 Shift나 Command, 윈도우에선 컨트롤인데요. 이 두 개를 체크해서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필요하지 않아서 전 F10으로 기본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컬러가 있는데 이건 원하시는 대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빨강으로 할게요. 그럼 레코드를 누릅시다. 그럼 action 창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세 번째로는 Select, 그리고 이 아래 Modify, 그리고 그 옆에 Expand를 눌러봅시다. 그럼 Expand Selection이 뜨는데요. 여기에 치수를 크게 하면 할수록 확장 영역이 커지는데 저는 섬세하게 작업하고 싶기 때문에 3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OK를 누르고요. 그럼 미묘하게 크기가 커지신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이시나요? 네, 네 번째 action 동그라미가 있는데요. 이 바로 옆에 있는 네모를 누르면 됩니다. 그럼 action이 저장이 되었어요. 추가로 확장 말고 줄이고 싶으신 분은 Select, Modify, Contract를 누르면 됩니다. 하지만 맥 유저분들을 위해서 추가 설명을 드릴게요. 맥 키보드는 F1에서 12까지 다 특수 지정키예요. 예로 들어서 화면 밝기, 사운드 조절, 이제 편리하게 도와주는 키죠. 그래서 이 action을 사용하시려면 비어져 있는 F5나 6을 사용하시거나 시스템에서 바꿔주셔야 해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꿔야 하냐면 시스템 환경 설정, 키보드, 그리고 아래 체크박스에 F1, 2 키를 표준 기능 키로 사용이 있는데 여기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럼 잘 나오는지 볼까요? 네, F1을 눌러봅시다. 그럼 이렇게 확장이 되고요. Alt Delete. 네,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죠. 옛날에 제 방식은 이제 동그라미를 그리고 안에 Alt Delete 해서 채우고 Control J를 미친 듯이 눌러서 그걸 하나의 레이어로 합쳐서 작업했었어요. 근데 이제 방금 말했던 action 단축키 이 방법을 알고 나서 정말 정말 작업이 수월해졌답니다. 네, 오늘 그럼 영상 준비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